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아우, 지금 막 흙을 털다가요, 동영상을 안 켰더라고요. 그래서 급히 동영상 버튼도 눌렸어요. 지금 식재하는 아이는요, 지금 새로운 다육이에요. 그래서 농장에서 아직 이름을 모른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름이 뭔가 기다리고 있답니다. 농장 사장님한테 연락을 해놨어요. 이 아이가 뭔가. 근데 너무 이쁩니다. 얼핏 보기에 어큐핑크 같기도 한데 이 아이가 누군지 아주 궁금하답니다. 예쁘죠? 색깔 좀 보세요. 제가 얼마 전에 심은 그 보라색 다육이처럼 이 아이도 정말 보라보라 합니다. 보라보라 하는데 이제 나중에는 주황주황 물이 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느낌적인 느낌. <laughs> 여기 이렇게 잎장들이 조금 더 아랫 잎장들이 주황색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이 들 수도 있겠다 하고 예측을 해볼 수 있어요. 자, 이거 하엽 떼는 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맨날 맨날 이렇게 하엽만 떼고 싶은데. 자, 자, 이쁘다. 예, 이쁩니다. 자, 와, 이렇게 안에 하엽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어떤 날이었냐면 제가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 쇼츠 라이브 방송을 한번 켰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신 건 아니지만 진짜 <laughs> 한 20, 30명 분이 꾸준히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적이고 감명 깊은 그런 날이었답니다. 그래서 정말 다육이 뭐 판매 방송을 하려고 막 판매를 막 이만큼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킨 건 아니고, 이제 제가 그 모모다육 사장님하고 같이 티키타카 하면서 다육이 정보도 좀 알려드리고 하려고 영상을 켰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판매하는 다육도 구매도 해주시고 했답니다. 그래서 아주 보람되고 재밌는 그런 방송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많은 분들이 아주 이제 둘이 너무 재밌다고 또 해주셨답니다. 자, 이렇게 오, 깍지가 있는 것도 같아요. 이게 원래가 여러분 아시죠? 보라색 다육이들은 좀 깍지가 좀 잘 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 아이도 보라색 다육이다 보니 아주 맛있나 봅니다. 깍지가 조금씩 지금 벌써 제가 두 개 봤거든요. 이 아이 약치고 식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자, 저는 이렇게 막 뿌리를 잘 뜯습니다. 자, 이렇게 저쪽에도, 자, 이렇게. 잠깐만요. 자, 노란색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올려볼 건데 어떤 느낌인지 볼게요. 오, 이쁘다. 이쁩니다. 아주 이쁩니다. 합격. 자, 약간의 깍지가 있어가지고 좀 깍지 약 좀 칠게요. 지금 제가 뿌린 거는요, 이게 밸런스업이라고 뭐 요즘 플라워 케어 뭐 이런 거 있죠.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깍지 잡는데 밸런스 케어를 뿌렸습니다. 자, 지금 심는 화분은요, 읍내분이에요. 우와, 조금 크다. 조금만 더 자를게요. 자, 이렇게 동그란 이런 데는 동그랗게 끝에만 살짝 커팅 해주시면은 하시기 좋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큐핑크를, 아니 얘가 저는 어큐핑크 닮았다고 해서 자꾸 어큐핑크라고 하는데 사실 어큐핑크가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조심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자, 원래는 이렇게 깍지가 만약에 있으면은 이거를 물에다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제 바로 물에 씻어가지고 말려가지고 그렇게 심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저는 심어봅니다. 자, 이 아이 아까 뿌리 털 때 보니까 약간 목대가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목대에 있는 아이도 어울리는 읍내분으로 이렇게 식재를 해봅니다. 네, 이거는 못생긴 잎이어서 뜯어버리고, 자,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이제 아이 심었어요. 이제 한번 볼게요. 얼마나 이쁜가 한번 볼까요? 자, 왕, 예쁩니다. 아주 예쁩니다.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아까 심은 저 하유리랑 같이 옆에 나란히 한번 있어 볼까요? 아, 예쁘다. 이게 보라보라한 다육의 매력이에요. 예쁘죠? 자, 이렇게 이 아이가 이제 조금 더 세력이 살아나면서 수형이 예뻐질 거예요. 살짝 찌그러졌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